안녕하세요, 나이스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종강했어요. 예! 왜 선배들이 이렇게 종강 종강 하는지 몰랐었어요. 온라인 수업이 저는 실제 수업보다 더 힘들다고 생각해요. 신경을 많이 써야 했던 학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학교를 안 가서 육체적으로는 좀 덜 힘들었지 않았나 싶어요. 이제 학교를 가면 버스 타고, 저는 통학이기 때문에 기숙사이신 분들 기숙사에서 학교까지, 기숙사가 근데 어디 있죠? 사실 제가 심각한 길치예요.
얘가 얼마나 길치냐면요. 버스의 방향이 일로 가든지 일로 가든지 두 개밖에 없는데 자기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고요. 내비게이션 앱을 켜고 길을 찾아가는데 자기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모르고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몰라요. 얘는 심지어 게임에서도 길을 잃어버려요. 옛날에 얘가 메이플 스토리를 했거든요. 전체 세계 지도 맵도 있고 미니맵도 있잖아요. 근데 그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못 봐서 포탈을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진짜 게임에서도 길을 헤매요. 그 정도로 길치입니다.
제가 딴 건 진짜 걱정을 해본 적이 없는데 딱 하나 걱정됐던 게 길을 못 찾아서 지각하면 어떡하지? 저 교수님 죄송합니다. 제가 길을 찾느라고 제가 후문에서 내렸어요. 버스를 타고. 근데 정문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참을 또 헤맸어요. 후문에서 정문까지. 와. 물론 여러분 표지판이 있어요. 근데 표지판이 길치에겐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해. 저랑 비슷한 새내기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길치가 아니더라도 새내기면 학교를 잘 모를 수 있잖아요, 저처럼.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온라인 길찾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캠퍼스 투어를 한번 해보러 가보십시다. 자, 이제 학교를 가봅시다. 여기서 다 보여요. 우와. 이화 소개에 들어가면 캠퍼스 안내가 있어요. 거기 VR 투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디가 정문이지? <laughs> 학관! 제가 저기서 과잠을 배부받았던 것 같아요. 학관. 일단 ECC 앞으로 가봅시다. 이화 캠퍼스 복합단지. 가장 유명한 곳이죠? 여기가 정문이었던 것 같아요. 박물관? 박물관이 있대요. 박물관 어디지? <gasps> 우와! 박물관이 있어. 대박. 이거 진짜 박물관이잖아요. 신한열람실. 우와! 어머, 예뻐. 아, 다들 열람실에서 공부한다고 막 그러던데 여기구나. 매일 라운지? 여기서 의자도 이렇게 있고 라운지에서는 뭘 하는 거지? 우와! 기부자 명예의 전당, 삼성홀 티켓?
여기서 영화 같은 것도 볼 수 있는 건가? 가변형 강의실. 아, 대학교 강의실은 이렇게 생겼구나. 바퀴가 달려있어. 의자가 신식이야, 신식. 본관, 드디어 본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길치들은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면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몰라요. 이 하우스가, 아, 이 끝에 있구나. 여기에. 기숙사가 새로 만들어져서 엄청 좋다는 말은 들었거든요. 이 하우스 행정실이 여기 있네요. 중앙도서관이 엄청 궁금했어요. 중앙도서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우와, 여긴 뭐가 있지? 아, 도서관 내에서도 이렇게 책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팀플도 할 수 있는 것 같죠? 어디 가볼까요? 이번엔 보구녀관. 우와, 보구녀관은 뭐 하는 곳이지? 뭔진 모르겠는데 한옥이에요, 한옥. 한옥처럼 되어 있어요. 서울병원을 한번 가볼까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촬영을 했다고. 진짜 넓다. 저는 갈 일이 없을 것 같지만 음악관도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gasps> 우와! 이거 그건가? 아, 이거 뭘 하던데? 피아노 말고. 기억이 안 나니 패스. 화려한 조명이 감싸고 있어요. 이제 어디가 어느 관인지 알 것 같습니다.
어? 캠퍼스 커플이야. 이대 앞에 어떻게 남학생이 들어와 있지?
그냥 들어온 걸 수도 있지, 여자친구 만나러.
옛날에 아빠 때는 못 들어갔는데. 계단이 이렇게 돼 있어. 위험해.
<laughs> 계단이 뭐가 위험해.
계단이 위험해. 이게 건물이 양쪽에 있고 지하로 이렇게 자꾸 내려가.
아, ECC?
그건가 봐. 아빠 옛날에 30년 전에 갔을 때는 이런 건물 없었는데 많이 바뀌었네.